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천구백십이 대 이천팔백이십구 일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을 통해 프로야구 케이티 위즈 선수단이 미국으로 출국했다. 케이티 구단은 미국 애리조나 투싼에서 전지 훈련을 펼친다. 출국장을 나서고 있는 케이티 선수 들 인천공항 는 송정원 기자 songs 골뱅이 sportschosun 닷컴 이천십구 점 영일 이십구 분에 이십구 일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을 통해 프로야구 케이티 위즈 선수단이 미국으로 출국했다. 케이티 구단은 미국의 애리조나 투싼에서 전지 훈련을 펼친다. 출국장을 나서고 있는 케이티 선수들. 인천공항 는 송정헌 기자 songs 골뱅이 sportschosun 컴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구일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오십칠 할인 팔만 사천 원 판매 두 얼굴의 괴물 남편 딸이 유혹해 다 나체로 성인 방송에 출연한 탈북 여성 그랜드캐년 추락대학생끔 찍한 현장 영상 이혼니 수중분만 현장 딸이 탯줄 잘라 카피 라이츠 스포츠조선 무단전제 및 재배포금.